야, 너 뭐 하는 거야? 그냥 받으려는 거야.
왜요? 뭐 어때서요?
구백 원 짱대낙 모르냐?
구글의 짱대낙 닷 컴, 주소창에 짱대낙 닷 컴.
바로 사이트 뜨잖아. 수크 제한도 없고 스물네 시간 문의사항까지.
신속 정확 안전한 짱대낙 많은 이용 부탁해요.
졸라게 싸다스 씨발!
월요일부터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네. 어, 주말들 잘 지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역시나 강장 추천 매물 한번 몸빵 강화 때려보도록 하자. 이 보다 보니까 이십삼 토츠에 괜찮은 매물들이 꽤 있어. 원래는 이강인하고 <clears throat> 그나브리가 어, 강장 매물로 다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 보니까 살리바나 뭐 토날리 같은 애들도 지금 강장 매물로 굉장히 좋거든. 그 나는 둘 중에 이제 하한가에 걸어놨는데 요 살리바가 사졌어. 그래서 살리바로다가 한번 어 몸빵 강화를 한번 때려보고 효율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<clears throat> 같이 한번 보도록 하자. 백칠십칠억에 샀고 일단 이억으로 잡을게. 일에서 이 갈 때 백사 곱하기 오. 확률 같은 경우는 오십팔 퍼센트가 나와. 오십팔 퍼센트. 백사 다섯 개 넣으면 오십팔 퍼센트. 자, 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자, 한 번에 가자. 아, 이렇게 억까를 당할 수 있다니까. 자, 이번에는 당연히 붙겠지. 어, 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오케이. 이런 느낌으로 백팔을 받으면 한 육억 오천이네, 백팔이. 어, 백팔. 어이씨, 내가 좋아하는 램파드가 있다, 야. 총 삼십이 점 오억이 들어가고, 걸어놨는데 그냥 사줬지. 라모스 뿌띠까지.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. 어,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다. 이렇게 삼 카도 들어가 보도록 하자. 대리는 갓대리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 대낙은 짱대낙 점 컴! 오케이. 이러면은 아주 스무스하지. 어, 아주 스무스해. 삼에서 사 갈 때는 백구 다섯 장. 이거 십억에 샀지. 그러면 오십억이 들어가는 거야. 오십억. 확률은 어, 딱 이 칸수야. 이게 사십사 점 오 퍼센트야. 근데 이게 은근히 잘 붙어. 어, 살리바, 살리바, 살리바 사카 한 번에 가자. 원투에 가자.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충분히 가능성 있어. 가자. 자, 윌리엄 살리바 사카 원투에 제발 주세요. 오케이. 어, 이렇게 원투에 붙게 되면 엄청난 이득이 생긴다. 어, 사십사 점 오 퍼센트가 얘들아 그렇게 어려운 확률, 그 확률이 아니야. 어, 육백칠십억에 판매를 한다고 하, 가정을 할게. 육백칠십억. 어, 피씨방, 탑클, 그 다음 삼십 퍼센트 쿠폰까지 썼을 때 육백십육 점 사억이, 어, 내 통장에 꽂힌다. 어, 삼에서 사 갈 때 백구 다섯 장. 얘네는 지금 십억에 구매가 가능하고, 그러면 오십억이 되겠지? 그 다음에 사십사 점 오 퍼센트, 어, 이백육십구 점 오억, 어, 이백육십구 점 오억이고, 육백칠십억에 판매할 시, 어, 수쿠 타클 그거 하면은 육백십육 점 사억이 나온다. 총 재료비, 총 재료비는 원트 기준 구십이 점 오억, 어, 이렇게 나오고, 원트에 삼백사십육 점 구억 이득, 어, 그리고 이트에 이백오십사 점 사억 이득, 삼트에 백육십일 점 구억 이득, 그리고 사트 육십구 점 사억 이득. 무려 사트까지 이득이 나오는 매물이다. 어, 오트까지 만약에 내가 진짜 운이 없어서 갔다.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일억 손해. 어, 일 카 가격 같은 경우는 백팔십억 밑으로 구매하는 거 추천해주고, 판매할 때는 되도록이면 육백오십억 밑으로, 어, 이거 <clears throat> 제발, 제발 부탁인데, 어, 강장 추천 매물 올리면은 제발 하한가에 던지지 좀 마. 얘들아, 형이 부탁할게. 진짜로. 어, 이러면은 이거 강장 추천 매물 보는 사람들 전부 다 죽어. 뭔 소린지 알지? 어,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다가 이제 <clears throat> 해보면 굉장히 괜찮은 아이다. 무려 사트까지 이득이 나오기 때문에, 어, 사트도 뭐 거의 한 칠십억 정도 이득이 나오니까 이거는 엄청난 꿀 매물이다. 어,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고, 월요일부터, 음, 강장 열심히 해가지고 비피 좀 많이 벌고, 음, 비도 오고 이러는데 날 추워지고 그러니까 얘들아 감기도 조심하고, 아, 형은 내일 또 새로운 강장 추천 매물로 돌아올게. 음, 유빠.